Uh, please my latte and please art, or I'm gonna put your detail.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브레젠트에서 지금 대표로 있는 김태웅이라고 하고요. 십 년 조금 넘게 이제 일을 아직 배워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원래 이제 작게 매장을 해서 삼 년 정도 하다가 어, 삼 년 후에 여기 와서 이제 사 년째 되고 있어서요. 총 칠 년 정도 운영하고 있어요. 어, 네, 뭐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누구나 동네에서 오시기 편하게 만드는 그런 동네 제과점이에요. 뭐 특별히 뭐 어떻게 어떤 걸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뭐 매력 있게 하고 뭐 그런 거보다는 그냥 누구나 오셔가지고 그냥 슬리퍼 신고 오셔서 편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동네 빵집이 제 목표입니다. 빵, 빵 그런 그 이제 발효시켜서 하는 빵들이 한 삼, 사십 가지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과자 케이크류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하면은 한 백 가지 좀 넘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아까 전화 받으시던데.
요거 지금 주문 케이크 때문에 지금 주문서 작성하고 있었어요.
오, 케이크요?
네. 네네, 케이크 주문.
어, 어떤 케이크를?
그 딸기 케이크 주문하셔가지고요.
아, 저 인터넷 보니까 케이크 많이 있더라고요.
아, 네, 뭐 딸기 케이크 저희가 이제 사계절 다 웬만하면 이제 딸기, 생딸기를 공급받아서 그거를 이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데 많이들 좋아하세요.
딸기 케이크? 오,
아무래도 생딸기다 보니까요. 유래보다는요, 그냥 와이프가 지은 건데 bread하고 프레젠트 그거를 이제 합쳐가지고 제가 간추려가지고 그렇게 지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있는데요.
네네.
사실 뭐를 딱히 이렇게 다 특별하게 좋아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소량씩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거든요, 항상. 그래서 조금씩 맛보시라고 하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많이 구매하시는 게 무화과 파이가 이제 저희 와인에 절여가지고 졸여서 이렇게 만드는데 생각보다 이제 반응이 좋고요.
오,
여기 다, 다섯 가지 다콰즈 과자가 있는데 이것도 많이 사가십니다.
네네.
선물을 많이 하시죠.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저희가 오 분. 네.
아, 오분 하시는 분.
네네. 여기서 반죽이랑 빵을 여기서 생산하고 있어요. 아, 여기 온 지요? 제가 삼월 달에 왔으니까 <laughs> 사실 얼마 안 됐는데.
아,
위에, 여기 말고 위에 공간에 파이실이 따로 있어요. 시원하게 파이를 작업할 수 있는 크로와상이라던가 네, 그런 걸 따로 밀 수 있는 그런 작업실이 따로 있어요. 어, 저희 공장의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그 팥빵에 들어간 팥을 직접 저희가 끓여요. 좀 힘들긴 한데 맛은 확실히 맛있거든요. 그건 좀 맛있어요. 네, 저는 십오 년 정도.
오.
네.
주방을 딱 어떻게 만들어야겠다, 이 공간에.
사실 너무 협소해서 그냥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된다고 생각해서요. 그걸 중점적으로 했고, 사실 어떤 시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나 뭘 집중해야 되는 거는 해보지 않고는 모른다고 생각해서요. 그냥 일단은 사람이 잘 직원들끼리나 뭐 저도 마찬가지로 서로 의사소통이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잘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제일 확보돼야 된다고 생각해서요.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고가 가장 많은 곳 중에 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사실 사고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 그게 없으려면 뭐 미끄럼 뭐 방지라든가 아니면은 서로 너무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좁아서 뜨거운 것들을 들다가 데일 수도 있고, 그다음 뭐 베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사고 위험 때문에 공간 안에서 많이 좀 신경을 썼어요. 뭐 이렇게 해놔도 가끔가다 이제 조금씩은 사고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못해가지고 그런 일이 발생하는데, 그럴 땐 참 신경이 쓰여서 어떻게 바꿔야 될지도 다시 생각을 하는데, 지금도 만족하지 않지만 계속 바꾸면서도 만족하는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그 만족하는 일이 없어야지 가장 안전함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죠. 제가 제빵 일을 스물여섯 부터 시작했거든요. 뭐 특별한 계기는 고등학교 때 잠깐 이제 수업을 받았었는데, 제대를 하고 나서 그냥 제일 기억에 남았던 일이 이거였고, 좀 늦게 시작한 이유가 군생활을 좀 오래 했어요. 네, 부사관으로 그 저기 오 년 정도 이제 있다가 나와서 했기 때문에 그때 막연하게 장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창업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었어요. 창업을 하고 나서도 뭐 지금도 현재도 뭐 이렇게 만만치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뭐 항상 아침에 이제 한 열한 시, 열두 시 정도 됐을 때 빵을 다 준비를 해서 어 이게 매대 안에 좀 예쁘게 가득 찼을 때, 그럴 때 보면은 이래서 하는 거구나라는 생각도 하고요. 부사관 전역하고 나서 한 팔 년 정도 배우고 나서 그다음에 창업을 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창업해서 이제 칠 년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아주 작게 한 아홉 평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요. 거기서 이제 조금 자금 마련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로 와서 요렇게 다시 준비를 해서 사 년을 지금 운영을 했고, 총 이제 칠 년 정도 개인 사업을 했죠. 그러니까 어떤 직업군 안에서 네. 창업을 할 수 있는 직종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제과 제빵은 분명하게 그 기술로 해서 그 제과점이라고 하는 그 목표를 꼭 이룰 수 있는 그런 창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했어요. 군생활, 뭐 누구나 다 군생활 하셨지만 끄트머리쯤에는 정말 편하게 군생활을 합니다. <laughs> 군생활을 하는데 그렇게 한 이 년 정도 힘들고 이 년 정도, 한 삼 년 정도는 편하게 이제 지내고 오다가 다시 그 아침에 뭐 다섯 시, 네 시에 일어나서 그 일을 배우면서 한다는 게 쉽지 않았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학교를 야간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이 일을 해서 하루에 잠잘 시간이 정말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잠을 못 자면서 일을 시작을 해서 더 힘들었는데, 그때 그렇게 젊었을 때 그렇게 좀 미리 해놓은 게 지금 나이 들고 나서는 좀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서 뭐 그때 그 선택은 항상 뭐 최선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이름을 바꿔서 비슷한 동네에다 오픈을 해서 지금은 그 친구한테 저기 넘겨줬는데, 어, 거기서 아무래도 그 친구한테 그 자리를 그 넘겨주고 오는 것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오는 거에 대해서 홍보를 하지 않았거든요. 홍보도 하지 않고 이름도 바꿔서 오니까 전에 있던 손님들께서 제가 여기 하시는지 아직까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사 년이 지났는데도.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친구한테 예의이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와서 그거를 그 이름으로 또 온다는 것도 그렇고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다시 이제 또 이제 이쪽에 이제 손님들을 모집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이제 그때 그렇게 했던 것들이 처음에 힘들긴 했는데 지금은 뭐 그쪽에서도 친구도 그 영업이 잘 되고 있고 저도 이쪽에서 영업이 뭐 나쁘지 않게 되고 있어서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죠. 신경을 써야 될 거예요. 아무래도 청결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셨을 때 좀 뭐 청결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아무래도 주방에서 그 청결함이 여기에 나왔을 때 티가 날 거고, 그 다음에 손님이 들어오셨을 때 외관적으로 봤을 때 그런 깨끗한 것들, 좀 어수선함이 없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어수선한 가게는 어, 효율적이지도 않고 이게 육아 이렇게 봤을 때도 그렇게 청결해 보이지 않으니까 그 청결, 청결함을 유지하면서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시작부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하나 샀을 때, 열어봤을 때, 갈라봤을 때 그때 다 티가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청결하지 않으면은 그 완벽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죠. 요령껏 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홍보를 뭐 한 번도 블로그나 뭐 그런 것들을 마케팅을 그 지불해가지고 비용을 지불해서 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네네, 그냥 그런 거보다는 그냥 그런 비용들을 뭐 이렇게 사용을 해서 뭐 좋은 매출을 올리고 여러 가지 좀 능률을 올리고 그런 것도 좋긴 한데, 많은 그런 테스트와 그 다음에 어, 시행착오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매출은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그거를 몇 년 동안 유지해서 하신 분들은 잘 없으시죠. 잘 이겨내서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이겨내려면은 중간중간에 억지로라도 휴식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휴식이 없으면 생각할 시간이 없으니까, 제 입장에서 저를 봤을 때 휴식이 없었으면은 뭔가 새롭게 되는 거는 참 어려워요. 아, 정자동이에요? 그 우연치 않게 이제 어, 처음에 했던 그 공간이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돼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많이 비용 투자를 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공간을 우연치 않게 발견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울도 알아보고 뭐 경기도 광주도 알아보고 분당도 알아보고 뭐 고양시도 알아보고 여러 군데 알아봤지만 그, 그 시기에 저한테 맞는 공간이 여기에 나타나게 돼서 그래서 우연치 않게 이쪽으로 오게 됐죠. 아무 그전에는 여기 와본 적도 없는, 예, 와본 적 없는 동네인데 그냥 우연치 않게 돌고 돌고 돌고다가 수도권 안에서 샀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예. 그때 직장 다니면서 이제 제가 창업할 곳을 찾다가 우연치 않게 정자동이라는 곳에 오게 돼서 정착을 하게 됐죠. 뭐 힘든 점과 좋은 점은 딱 한 군데서 티가 납니다. 통장에서 티가 나죠. <laughs> 창업이라는 게 분명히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뭐 아무리 돈 따라가지 말라 그래도 창업은 좀 틀린 것 같아요. 자금이 없을 때는 어떤 것들을 새로 투자해서 하기가 어렵거나 못하거나 하는데, 뭐 모든 창업하신 분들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가 제일 힘들죠. 아무래도 노사관계라고 해도, 그리고 뭐 선후배 관계, 뭐 친구 관계라고 해도 막상 일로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느끼는 거나 생각하는 거나 지향하는 게 틀리니까 좀 부딪히는 면도 있고요. 그런 면에서 이제 저하고 맞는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만난다는 거는 뭐 굉장히 행운인 일인데, 어, 뭐 상대방, 저다, 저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노력하면서 맞춰가면은 맞춰지기가 쉽죠. 쉬운데 그거를 한쪽이라도 노력 안 하면은 이제 맞춰지기가 어려우니까 인력 관리라기보다 인간관계가 참 어렵죠. 근데 지금은 다들 잘 해주고 잘 따라주고 저 역시도 뭐 노력하는 게 있어서 한 칠 년 정도 되니까 좀 안정화됐다라는 생각을 하죠. 네. 가끔 그럴 때 있어요. 뭐 제가 뭐 너무 자주 오셔서 어떤 뭐 맛있는 것들이 새로 나왔을 때 드리면 그분도 저한테 답을 하신다고 그런 적도 있었죠. 뭐 비타민을 사다 주신다든가 아니면은 자기가 어디 다녀오셨는데 좋은 버터니까 이거 생버터인데 한번 먹어봐라 뭐 그런 분도 있었고, 그러니까 뭐 사실 이게 주기만 하는 것보다 주고 받으면은 좋잖아요. 마음 써서 이렇게 정말 진심으로 해서 저한테 좋은 말씀 해주시면서, 어떤 분은 어머니 뻘인데 저를 안아주고 가셨거든요. <laughs> 그럴 때 되게 좀, 좀 그때는 많이 좀 힘들었던 게 좀 싹 없어지는 그런 적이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예. 예. 뭐 흔들림 없이 항상 실수 없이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항상 찾으신 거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오셨으면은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